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셋이 모인 자리에서 어딘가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서로 오래 알고 지낸 사이예요. 직장에서 알게 됐거나 취미 모임에서 자주 마주쳤고 함께 밥도 먹고 술도 몇 번 나눈 사이예요. 셋이 있으면 각자가 느끼는 친밀감의 깊이는 조금씩 달라요. 누구는 조금 더 가깝고 누구는 조금 더 조심스러워요. 사회학자 거르그 짐멜은 이런 세 사람의 관계를 triad 불렀습니다. 두 사람만 있을 때는 단순한 연결이지만 세 사람이 되면 관계는 구조적으로 달라집니다. 셋 중 둘이 가까워지는 순간이 생기고 그 안에서 한 명은 자연스럽게 중심에서 밀려날 수 있어요. 소소한 일상에서도 그 미묘한 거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. 점심시간 셋이 함께 식당에 갔을 때 작은 2인용 테이블에 의자 하나를 더 붙여 앉게 되는 구조가 그렇죠. 누구 옆에 앉을지, 어디가 가운데인지 애매한 자리에서 둘은 자연스럽게 마주보고 앉고 나는 덧붙은 의자처럼 살짝 비켜 앉게 돼요. 그 자리는 단지 한 끼를 먹는 자리일 뿐인데 누구와 마주보느냐, 어디에 앉느냐에 따라 그 안의 거리와 역할이 조용히 나뉘는 기분이 들어요. 이런 구조 속에서는 대화의 흐름이나 자리가 늘 셋 모두에게 공평하게 돌아오지 않아요. 둘이 먼저 대화를 이어가거나 어느 쪽이 더 가까워지는 순간이 생기면 나는 자연스럽게 한 발 뒤에 서 있게 돼요. 그럴 때 나도 관계 안에서 나의 자리를 조금 더 분명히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어서라기보단 나도 이 안에 있다는 걸 스스로에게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작동하는 거죠. 그럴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건 나를 자꾸 감추는 습관이에요. 늘 양보하고 늘 비켜서고 늘 중심에서 물러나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려고만 한다면 어느 순간 내 감정은 관계 속에서 사라지게 돼요. 왜 이런 관계를 굳이 지켜야 할까요? 단순히 감정적으로 친하다는 이유만은 아니에요. 많은 관계는 좋아서보다 익숙해서, 무너뜨리기 어려워서 혹은 사회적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계속 마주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져요. 직장 내 팀, 오래된 친구 모임, 연결된 인맥 사이에서의 거리, 그 어느 것도 쉽게 끊거나 거리를 둘 수만은 없죠. 그래서 우리는 이 관계를 지킨다는 말 속에 사실은 내가 이 구조 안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유지한다는 의미도 함께 담고 있어요. 그렇다면 이런 감정이 반복될 때 우리는 어떻게 이 관계를 지킬 수 있을까요? 첫째, 대화가 둘만의 흐름으로 이어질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조용히 듣기만 하기보단 짧게 한마디 보태보는 것도 괜찮아요. 방금 말한 그 영화 나도 궁금했는데 어땠어? 그렇게 한번 내 목소리를 안쪽으로 넣어보는 거예요. 둘째, 자리를 고를 때도 늘 마지막에 앉는 습관이 있다면 이번엔 먼저 말해보세요. 오늘은 내가 여기 앉을게. 작은 제안 하나로 내 자리를 내가 선택해보는 연습이에요. 셋째, 공통의 관심사가 없을 땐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어려워요. 그럴 땐 둘이 좋아하는 드라마나 게임을 나도 가볍게 접해보는 거예요.
대화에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작은 준비죠. 혹은 요즘 이런 거 유행이래. 우리도 같이 해볼까? 새로운 관심사를 열어보는 거예요. 넷째, 둘만 아는 얘기가 이어질 땐 그때 나도 있었으면 좋았겠다. 농담처럼 말해보세요. 다섯째, 무리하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자기 보호예요. 셋이 모이는 자리가 지치게 느껴질 땐 오늘은 나 혼자 시간 보내고 싶어. 그 말 하나로 내 마음을 내 쪽으로 돌려줄 수 있어요. 이런 작은 행동들은 억지로 중심에 들어가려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만큼만 관계 안에 조용히 머무는 연습이에요. 그게 익숙해지면 불필요한 눈치나 위축도 조금씩 멀어질 수 있어요. 셋이라는 구조 속에서 복잡한 마음이 드는 건 매우 자연스럽고 흔한 일이에요. 그건 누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누구라도 한 번쯤은 겪는 감정이니까요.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기보다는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보세요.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괜찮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.